안녕하세요, 박이터입니다. 오늘은 압구정 로데오 근처에 있는 대가방이라는 중국집을 한번 가봤는데, 여기가 뭐 딱히 찍을 거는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을 것 같은데 굳이 왜 올리느냐, 여기 아주 탕수육이 정말 맛있다. 이렇게 맛있는 탕수육 먹어본 적이 없다. 그래서 메뉴는 뭐 이것저것 엄청 많은데 제일 중요한 거는 우선 탕수육을 무조건 먹어라. 그리고 나머지 뭐 짜장이나 짬뽕은 뭐 그냥 맛있는 편. 그리고 해물짜장을 요번에 처음 먹어봤는데 어, 생각보다 그건 맛있더라고. 뭐 메뉴 세팅 뭐 짜사이랑 뭐 단무지는 어디 가도 나오지. 이게 그 서울 뭐 삼 대 탕수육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진짜 맛있어. 내가 먹어보고 깜짝 놀란 게, 나는 원래 찍먹파인데 여기는 이렇게 부어서 그냥 기본으로 나오더라고. 근데 그래도 엄청 바삭바삭해. 말도 안 되게 바삭바삭한데 이게 해물짜장이야. 이거는 뭐 맛있는 편에 속했지. 맛있어. 어, 이것도 맛있긴 한데 제일 놀랄만한 거는 탕수육이다. 일반 짜장하고는 확실히 차이점이 있고 뭐 해물도 이것저것 들어가는데 좀 맛이 조금 더 해물짜장 매콤한 맛이 조금 섞여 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 탕수육 보면은 저렇게 공기구멍 같은 게 있잖아. 저게 뭐 내가 티비에서 본 걸로는 탕수육을 튀길 때 반죽에 기름을 넣으면은 그 기름이 나중에 빠져나가면서 그 공기 홀이 된대. 그래서 그, 그렇게 해가지고 탕수육이 좀 더 바삭바삭해지게 만들 수 있다고 하는데 뭐 내가 안 해봤으니까 정확하게 모르겠어. 그래서 지금 그걸 보여주려고 계속 저렇게 자르고 막 저 옆에도 봐봐. 엄청 뚫려 있잖아. 아무것도 없이. 저기 뭐가 있던 자리가 아니라 그냥 원래부터 저렇게 볼록볼록 공기 홀이 있어. 그래서 이게 시간이 지나도 바삭바삭해지지가 않더라. 저거 봐. 저기 동그랗게 뚫려 있잖아. <laughs> 그래서 주구장창 그냥 탕수육 계속 잘라가지고 찍고 있는 거야. 고기도 꽤 두툼하게 있다 이 말이지. 그래서 너무 맛있게 먹었다. 그리고 여기 뭐야, 짜장도 생각보다 괜찮았다. 탕수육 열심히 먹고, 여기 원래는 이 탕수육이 이만 팔천 원이었나 그 정도 했는데 이 맛에 비해서는 뭐 엄청 비싼 건 아니지. 뭐 다른 일반 집 앞에 동네 짜장면집에는 뭐 탕수육이 요즘 이만 뭐 이천 원 정도 하나? 그 정도 하는데 그거에 비해서 훨씬 맛있는 맛이니까 여기 대가방어 한 번쯤 꼭 와, 와보길 추천하고, 나도 여기 회사 근처인데 처음 먹어보고 진짜 너무 놀랐어. 그래서 생활의 달인도 나왔다고 하니까 정말 맛있었다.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은 맛있는 집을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